쉿, 기도하며 예배를 준비해요. 대림절 세 번째 촛불을 밝힙니다. 이 세상에 사랑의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랑의 빛입니다. 친구들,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나를 부르시는 예수님께 나아가 그 따스한 이름 나 불러봅니다. 내 모습 이대로 나를 안아주시는 그 품 안에 안겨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함께 사도신경을 고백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친구들, 두 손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예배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코로나 때문에 예배 드리, 같이 예배 드리기가 힘들지만 하나님을 따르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성탄절이 옵니다. 산타 할아버지가 주인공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인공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사랑이 모든 민족한테 다시 전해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모두 선물을 준비해 아기 예수님께 드릴 선물 사랑으로 기쁨으로 아기 예수님께 드려요 멋진 선물 나를 드려요 예수님께 드려요 멋진 선물 나를 드려요 예수님께 드려요 나를. 우리 모두 선물을 준비해 아기 예수님께 드릴 선물 사랑으로 기쁨으로 아기 예수님께 드려요 멋진 선물 나를 드려요 예수님께 드려요 멋진 선물 나를 드려요 예수님께 드려요 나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고고!
매, 매. 목자들이 양을 돌보고 있었어요. 양들도 잠이 든 고요한 밤. 목자들은 졸린 눈을 비벼가며 양떼를 돌보고 있었어요. 그때 목자들 곁에 천사들이 내려왔어요. 그리고 주변이 환해졌어요. 이게 무슨 일이지? 목자들은 무서워서 덜덜 떨었어요. 천사가 목자들에게 말했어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온 백성에게 전할 큰 기쁨의 소식을 여러분에게 전합니다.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온 백성에게 전할 큰 기쁨의 소식이라고요? 목자들은 천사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여러분을 위해 구주가 나셨어요. 천사는 기쁜 소식을 전해 주었어요. 바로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수많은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늘에는 영광, 땅에서는 평화. 우와, 대단해. 정말 멋져. 내가 천사들이 찬양하는 걸 보다니. 우리 빨리 베들레헴으로 가보세. 천사가 말한 대로 구주가 태어나셨는지 만나러 가자고. 목자들은 놀라워하며 서둘러 발걸음을 옮겼어요. 베들레헴에 도착한 목자들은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찾기 시작했어요. 목자들은 여관에 도착해서 문을 두드렸어요. 똑똑똑! 혹시 여기 갓난 아기와 아기의 부모가 있나요? 아니요. 우리 여관에는 없어요. 목자들은 다른 여관으로 갔어요. 목자들이 여관문을 두드리며 말했어요. 똑똑똑! 여기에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가 있나요? 아, 여기에 있어요. 여관 주인은 목자들을 안내했어요. 그곳에는 천사가 말한 대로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와 부모가 있었어요. 목자들은 두근두근 떨리는 마음으로 마리아와 요셉에게 말했어요. 저희는 목자입니다. 저희가 양떼를 지키고 있을 때 수많은 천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놀라운 일이 있었어요. 그리고 천사가 우리에게 베들레헴으로 가라고 말했어요. 그곳에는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가 있는데 그 아기가 우리를 위해 오신 그리스도라고 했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목자들이 전해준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목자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양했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 오셨어요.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께 기쁘게 찬양해요. 아멘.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나요? 목자들은 천사들이 전해준 소식을 듣고 서둘러 베들레헴으로 갔어요. 베들레헴 마구간에는 마리아와 요셉, 그리고 구유에 누인 아기가 있었어요. 목자들은 기뻐하며 하나님께 찬양했어요. 우리도 놀라운 일을 보여주신 하나님을 기뻐하며 감사드려요. 아멘. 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쁨으로 기다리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로 자라나기를 축복해요. 아멘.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좋으신 하나님 사랑해요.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 감사해요. 천사들에게 기쁜 소식을 들은 목자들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우리도 기뻐 찬양하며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을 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딩동딩동 선물 왔어요. 온 세상을 향한 사랑의 선물. 딩동딩동 선물 왔어요. 최고의 선물. Oh my love, oh my love, 예수님, 예수님, 난 정말 기뻐요. 내가 받은 최고의 선물이죠. 워우워. Oh my love, oh my love, 예수님, 예수님, 난 정말 기뻐요. 내가 받은 최고의 선물이죠. 워우워. 메리 크리스마스. 딩동딩동 선물 왔어요. 온 세상을 향한 사랑의 선물. 딩동딩동 선물 왔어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다시 한번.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친구들,
딩동딩동 선물 왔어요. 온 세상을 향한 사랑의 선물. 딩동딩동 선물 왔어요. 최고의 선물. Oh my love, oh my love, 예수님, 예수님, 난 정말 기뻐요. 내가 받은 최고의 선물이죠. 워우워. Oh my love, oh my love, 예수님, 예수님, 난 정말 기뻐요. 내가 받은 최고의 선물이죠. 워우워. 메리 크리스마스. 딩동딩동 선물 왔어요. 온 세상을 향한 사랑의 선물. 딩동딩동 선물 왔어요. 최고의 선물. Oh my love, oh my love, 예수님, 예수님, 난 정말 기뻐요. 내가 받은 최고의 선물이죠. 워우워. Oh my love, oh my love, 예수님, 예수님, 난 정말 기뻐요. 내가 받은 최고의 선물이죠. 워우워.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하지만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렸어요. 십이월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이 말씀을 십이월에 주셨사오니 우리 아기 예수님 오심을 기다리며 기뻐 찬양하며 마음 가운데 잘 새기며 예수님을 생각하며 말씀을 기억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다 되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항상 예수님 안에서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 지혜도 쑥쑥, 믿음도 쑥쑥 잘 자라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믿음 대장 되게 해주세요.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목자들은 천사가 전해준 소식을 듣고 기뻐하며 하나님께 찬양했어요. 우리도 아기 예수님을 기쁘게 기다리며 다음 주일에 다시 만나요. 안녕!